네, 오늘의 한 끼 적금은 소화불량 하면 생각나는 양배추를 이용한 요리입니다. 이 양배추를 갖고 어떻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까 고민 고민하다가 위를 편하게 하면서 맛있게 입이 춤출 수 있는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한 끼 적금 가보시겠습니다. 오늘 물회에는 멸치가 안 들어가고 다시마 야채물만 들어갑니다. 멸치 넣어서 비린 맛을 굳이 받치는 맛을 안 주기 위해서 무, 양파, 파 그리고 다시마만 넣어가지고 물이 그래도 노란 물이 나와요. 그때까지만 하시면 되고, 그동안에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거는 육수가 시원해야 맛있으니까 양념하고 육수를 빨리 만들어서 냉장고 넣어야 돼요. 그래서 고추장, 설탕, 식초랑 매실, 매실 없으시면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다진 마늘. 집에 분명히 배즙 또는 사과즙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과즙을 대신해서 넣을게요. 육수가 보시면 양파도 단맛, 무의 시원한 맛, 다시마의 깊은 맛까지 더해서 이렇게 해서 식혀서 이 양념장과 같이 섞어주시면 돼요. 굵게 자르지 말고 얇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씹었을 때 국수처럼 쑥 들어가야 되는데 씹다가 일 봐야 되면 회 맛을 하나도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얇게 썰어서 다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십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요즘 스트레스나 야식 등으로 인해서 역류성 식도염이 많이들 발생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우리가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위점막을 보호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 요리, 오늘의 한 끼 적금 꼭 들어보십시오.
오늘의 한 끼 적금, 김희애와 유아인이 만나서 몰래 사랑을 한 화제 드라마 밀회를 여러분 아십니까?
예.
<laughs> 자, 오늘 한 끼 적금은 자연산 우럭과 양배추와 각종 채소가 만나서 물회를 <laughs> 만들었습니다.
아, 미래가 아니고 물회.
방장금께서 물회입니다. 몰래 사랑을 한 미래라면 물회는 몰래 혼자 먹어야 합니다. 왜? 맛있으니까. <laughs> 야, 우럭이 일단 뭐 그냥 군침 돌게 해요. 자연산 회 자체만으로도 한 50은 먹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 각종 채소들이 잘 어우러졌어요. 그리고 배도 보통 이렇게 회를 먹을 때는 배, 무 이런 걸 채 썰어서 같이 먹어주면 아삭거림이 참 좋거든요. 근데 위 건강에 도움되는 이 적양상추도 같이 넣었어요. 양배추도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맛이 어떤지 먹어봐야 돼요. 방장금님의 이 물회는 달라도 뭔가 다를 거예요. 이제 이따 우럭 자연산이랑 각종 채소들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는 물회죠. 예. 제가 육수를 먹은 이유가 물부터 클래스가 달라. 그냥 물이 아닙니다. 다시로 육수를 내서 사과즙을 내서 건강을 생각해서 만든 그 육수라는 거. 김희 씨, 유아인 씨의 미래 오늘부터 잊어버리세요. 우리는 우럭과 양배추의 물회를 기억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진짜 보통 생수를 붓잖아요. 육수가 다르니까 국물을 같이 먹어야 돼.
굶으셨나 봐.
물회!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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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가면서 연락선을 타고 가는 뱃말. <laughs> 진짜 맛있습니다.
부산 경남 대장금 방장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나라 이 노래는 깔아주실 거고 <laughs> 요즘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그리고 과식, 야식 그런 것들로 하고 또 과음 이런
<laughs> 네, 네,
예.
것들로 생기는 역류성 식도염에 딱 좋은
네, 네.
음.
음식을 딱 들고 왔습니다.
아니 그래서 들고 왔는데 근데 이게 물회하고 그와 무슨 상관이에요?
아, 좋아.
사실 약간 억제 아니에요?
아유, 언제야. 그게 아니고 <laughs> 물회는 사실은 이제 뭐 몇 개 묵거나 짜게 무면 당연히 위에 부담을 주고 안 좋겠지요.
은지. <laughs> 네. 그렇지.
네.
근데 이 찬찬히 살펴보면은 전부 위에 좋은 거, 배, 양배추, 그리고 적양배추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근데 양배추는 우리 할머니들 때부터 카배추라고 해갖고
네. 네.
카배추.
많이들 뭐라 뭐라 이라고 위에 좋다고 이거는 알고 계셨는데 많이 해봤자 찜찜 먹는
음.
아, 그렇지.
것밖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지금 더운 여름에 뭔가 색다르게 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물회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